6.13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내일 8일 금요일부터 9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에서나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는 나와 가족의 삶을 풍족하게 하고 우리 고장을 발전시킬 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 우리 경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제 예측 지표 10개 중 무려 9개가 나빠졌습니다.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의 여파로 가계소득은 사상 최대로 줄어들어 서민들의 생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민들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합니다. 청년들은 열심히 노력해도 좋은 일자리 찾기가 점점 더 힘들어져 꿈과 희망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는 나와 내 고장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새도 양 날개가 있어야 날 수 있듯이 중앙 권력과 지방 권력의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져야 충남과 대한민국이 함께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여당은 이번 선거를 싹쓸이 하겠다고 합니다. 북한 핵 문제로 일어난 파도는 쓰나미가 되어 모든 선거 이슈를 휩쓸어 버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 문재인 정부의 오만과 독주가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도민 여러분이 나서 나라의 중심을 잡아 주셔야 합니다. 저 이인제를 선택하여 주시는 것이 이 정권의 독주를 견제하는 길입니다. 육선 의원, 장관, 도지사로 일했던 다양하고 풍부한 행정 경험을 살려 위대한 충청남도의 발전을 저 이인제가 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제가 도정을 맡게 된다면 가족 행복 3대 공약을 우선적으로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대중교통을 더 싸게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충남 지역 대중교통과 수도권 전철 간 환승 할인제를 바로 실시하겠습니다. 많은 충남 도민과 학생들이 수도권 전철을 이용해 수도권의 회사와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남 지역 대중교통과 수도권 전철 간 환승 할인이 되지 않고 이중으로 교통비를 지불해야 해서 가계에 적지 않은 부담이 되었는데 이런 불편과 불이익을 완전히 해소하겠습니다.
현재 충남 도민들은 전국에서 최고의 비싼 버스요금, 정리되지 않은 버스 노선으로 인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수도권에서 하고 있는 버스 준공영제를 실시해 대중교통 취약 지역까지 여러분의 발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준공영제를 하면 운전기사는 처우 개선과 생계 안정을 얻고 도민들은 보다 편리하고 친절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 사랑스러운 충남 초중고 학생들의 교육 수준을 강남 8학군처럼 업그레이드하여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 도내 초중고 재학생들에게 서울 강남 학군 수준의 인터넷 학습 동영상 강의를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준 높은 강의로 학생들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팍팍한 살림살이로 힘들어하시는 부모님들께는 사교육비 부담을 많이 덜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가 행복한 충남을 위해 지역 곳곳에 어린이 도서관, 가칭 어린이 꿈동산을 만들겠습니다. 이를 통해 아이들은 더 큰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고 직장인 부모들은 평일은 물론 주말에도 무료로 안전하게 아이를 맡길 수 있게 되어 육아에 대한 부담을 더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린이 꿈동산 지하에는 어린이 수영장을 만들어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을 챙기겠습니다. 1층에는 체험형 키즈카페와 장난감 병원을 만들어 어린이들이 놀이를 통해 체험하고 배우며 꿈과 행복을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어린이 전용 도서관을 만들어 뛰어놀면서 책도 보고 공부도 하는 어린이만을 위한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3층 이상은 초중고 학생들이 동영상 강의를 무료로 수강하거나 공부를 할 수 있는 도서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 도민 여러분의 건강을 챙기겠습니다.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라고 하듯이 건강이 최고의 가족 행복입니다. 나와 우리 가족 행복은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이룰 수 있습니다. 먼저 직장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공공기관에 건강 강좌를 개설해 많은 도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쁜 직장인을 위해 주말과 야간에도 이용할 수 있는 강좌로 개설하겠습니다. 공공기관의 건강 강좌는 도민이라면 누구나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1인 1강좌에 대해 80% 이상 출석을 하면 수강료 전액을 도에서 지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도민들의 여가 생활을 좀 더 여유롭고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쉽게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을 즐기는 가족들을 위해 도민 무료 캠핑장을 권역별로 조성하고 주변 환경을 개선하여 가족 단위로 여가 생활을 보다 쉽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을 위한 병원 진료비 공개 등 반려동물에 대한 정책으로 우리 가족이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주권을 나와 가족, 충청남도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이번 반드시 행사해 주십시오. 특히 사전투표를 통해 저 이인제에게 투표해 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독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인제를 찍어야 우리 가족들의 살림살이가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이인제를 찍어야 우리 고향인 충청남도를 살릴 수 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기호 2번 저 이인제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전투표 당부와 가족행복 3대 공약에 대한 이인제 후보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론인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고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질문 있으십니까? 예, 예.
지금 선거 며칠 안 앞두고 이거 다 처음 보는 것들이 많죠. 근데 새로운 공약들인데 뭐 초중고생 무료 강의, 환승비 할인 무료 문자가 많이 들어가는데 재원 마련 방안에 대해서 말씀이 없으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여당이 무상복지에 대해서는 포퓰리즘이라고 많이 얘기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포퓰리즘 아니라고 생각하시는지.
예, 예. 예. 예, 이것은 무상복지 포퓰리즘은 그냥 현금이라든지 이 물건을 그냥 이 보편적으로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퍼주기식으로 나누어 주는 것인데 이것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구체적인 사업을 통해서 그 사업의 효과로 이 대상자들이 더 큰 능력을 키우고 꿈과 희망을 키우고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포퓰리즘하고는 거리가 먼 것들입니다. 그리고 재정 조달 방안에 관해서는 지금 구체적으로 저희들이 계획을 이제 세워 나갈 텐데 지금 여기 제가 제시한 사업들은 일거에 한 프로젝트에 뭐 대규모의 재정이 소요되는 이런 사업들이 아닙니다. 우리 충청남도 곳곳에 요거 우선순위를 정할 거예요. 지금 어린이 관련은 어린이들이 많은 지역부터 특히 이제 부모님들이 젊고 뭐 맞벌이 나가시고 하는 이런 부터 이제 우선순위를 정하고 기초자치단체하고 협력하는 방안 이런 걸 강구해가면서 도의 재정 소요를 판단해가지고 나갈 텐데 제가 도정을 맡게 되면은 여러 가지 저희 혁신을 하게 될 겁니다.
도의 그 행정 서비스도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 민원 같은 것도 대대적인 혁명을 통해서 가장 빠르고 가장 긍정적인 이 행정 서비스를 저희들이 만들어낼 거고요. 요 재정 요 부분도 재정 혁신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냥 타성적으로 이렇게 계속 해마다 반복되던 이런 사업들 가운데 효과가 없거나 또 이 불필요한 이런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과감하게 폐지하거나 축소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새로운 사업에 쓸 수 있는 재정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제가 많이 내놓고 있는데 절대로 이 그냥 낭비하는 식의 또 재정 이 재원 조달 방안을 무시한 채 이렇게 추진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네, 다음 방송 일정이 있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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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습니다. 예, 간단간단하게 질문하시죠.
질의응답은.
그 부분은 그 부여의 유세에서 금강 해수 유통을 말씀하시면서 그 요트가 세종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하겠다 하시면 그러면 중간에 있는 뭐 세종 보라든가 보를 다 다시 한번 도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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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도크를 건설할 생각입니다. 예, 도크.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제가 그전부터 늘 가지고 이걸 또 처음에 저는 뭐 4대강 사업을 처음부터 찬성한 사람은 아닙니다. 사실은 그거보다는 그때 한 22조를 38, 24조를 쏟아부었는데 3년 동안에 그것도 재정이 모자라니까 8조는 수자원공사에서 빌려서 쏟아부었어요. 그때 제가 그런 돈이 있으면은 지금 이 4차 산업혁명 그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먼저 써야지 나라 장래가 열리지. 그랬는데 그걸 그렇게 무모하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어차피 이미 구축이 된 거니까 저 4대강의 특히 금강은 저 하구언 이것 때문에 생태계가 막혀 있습니다. 그 강이 죽어 있어요. 생명이 살아 있어야 될 강이. 그래서 제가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기왕에 구축된 물길이니까 도크 같은 걸 건설하고 지금은 뭐 나룻배 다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뭐 큰 뭐 화물선이 다닐 그런 수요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앞으로 요트 시대가 열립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지금 제일 앞서 있는 저 뉴질랜드 같은 데는 10명당 하나의 요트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나라에도 10명당 하나의 요트가 있다면 자동차 산업 못지않은 거대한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바다가 또 주민들의 그 삶의 그 바다가 이제 삶의 터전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산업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즘 그걸 못 털고 있는 게 전라북도 농업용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농업용수 그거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고 어떻게 하든지 이걸 터가지고 생명이 우선 살아있게 하겠다. 그다음에 요트라든지 이런 뱃길을 열고 그래서 금강이 생명과 관광의 이런 통로가 되도록 하겠다. 그걸 제가 강력히 추진할 생각입니다. 뭐 저 혼자만 힘 가지고 되는 거 아니고 중앙정부하고 여러 협력이 필요하지만 그걸 이끌어내겠습니다. 또 예, 말씀하세요.
예, 간단하게 그 사전투표 투표율이 높으면 일반적으로 진보 진영에 유리하다는 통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고 판단하시는지 좀 사전투표.
뭐 보수와 진보 사실은 그건 뭐 관념상의 문제이고요. 사실은 이 여당과 야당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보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보수 정권이 10년 될 때 우리 반대하는 국민들이 그럼 진보 좌파냐, 뭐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런 이념보다는 정치적인 욕구 불만, 말하자면 권력을 가진 쪽에서 뭔가 기대했던 게 잘 되지 않을 때 그걸 야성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저는 야당 성향이기 때문에 이 야당 성향과 그러니까 우리 보수 정권 10년 동안에 우리를 비판하고 반대했던 국민들은 진보 좌파보다는 야당 성향, 이것이 훨씬 더 비중이 높습니다. 지금 우리가 야당입니다. 야당. 지금 이제 정권이 1년 됐는데요. 이 1년 동안 그야말로 민생 경제가 파탄 나 있고 또 앞으로도 앞이 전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청와대가 자기들 통계에 의해서 지금 이 큰 문제가 생긴 걸 알면서도 그 감추려고 급급하고 정책을 전환하려고 하는 노력은 하지 않고 그냥 밀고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미래에 대한 기대나 희망을 접고 현재에 대한 이 민생경제 파탄에 대한 국민들의 야성이 저는 폭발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전투표가 항상 뭐 저쪽에 유리하고 우리 쪽에 불리하다. 저는 그런 고정관념을 믿지 않습니다. 예.
지금 판세는 지금 어떻게 보시는지요?
판세는 지금 현재 저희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국민들은 지난 탄핵 때부터 대선 거치면서 굉장히 눌려 있고 분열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권이 선전선동을 가지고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쉽게 표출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용수철도 누르는 힘이 강하면은 이게 어떤 한계점에서 폭발할 때 일순간에 폭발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거 때 놀라운 무서운 반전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죄송한데 그 아까 천안아산이라는 수도권 전철 환승 할인이 이해가 가는데 충남 지역 다른 어느 지역이 환승 할인이 가능한지.
예, 한 말씀만 더 하시고. 예.
천안 아산 연결시켜.
천안 아산이고 이제 그 지금 순천향병원까지 수도권 전철이 와 있는데 여기 아마 요 내포까지 이렇게 연장하는 그것도 저희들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그 샤이 보수의 폭발 가능성을 지금 판세의 어떤 역전 가능성으로 비춰 말씀하셨는데 그 어떤 객관적인 뭐 조사라든지 뭐 근거가 있으신가요?
예. 예. 이 과거의 경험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이 과학적인 조사 분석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당의 여의도 연구소에서는 겉으로 나타난 수치하고 그 내밀하게 밑으로 그 분석하는 그 뭐라고 하나 그 보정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는 이미 얼마 전부터 이미 이 골든 크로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그런 걸 가지고 제가 뭐 여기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 모든 결과가 말해줄 거니까요. 예.
네, 다음 일정이 있어서 질의응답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MBC 토론 녹화 때문에 뭐 제가 일방적으로 늦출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양해해 주시고요.